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 성경 묵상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 말씀을 포함하여 본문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께서 생애 마지막 한 주간의 첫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순절 절기를 지내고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순절은 우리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깊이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마음으로 더 깊이 누리는 복된 절기입니다. 아, 옛부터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순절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철저한 자기 절제와 함께 좀 더 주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사순절을 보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생애 한 주간을 보내시기 직전에 지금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이 길은 바로 고난을 향하여 나아가는 길이고 또 죽음을 향하여 나아가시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생각하고 우리 삶에 적용할 교훈을 간략하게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 예루살렘 입성을 보여주는 본문 말씀에서 주님이 어떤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까? 먼저 우리 예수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셔서 맞은편 마을에서 매인 나귀 새끼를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그렇게 명하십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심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말씀은 이사야 육십이 장 십일 절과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조합한 형식으로 그대로 보여줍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분의 삶 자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변함이 없고 또 때문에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은 말씀에 대한 믿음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고 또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란 것은 결국 이 말씀을 내가 얼마나 믿고 또 믿기 때문에 그 믿음 가지고 내 삶 속에서 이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성취하는 그러한 삶을 사느냐, 그것이 우리의 믿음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믿음 믿음 하면서도 말씀을 경히 여길 때가 많습니다. 또 믿음이 좋다고 스스로 여기면서도 말씀을 받으면서도 그 받은 말씀을 순종치 못할 때가 많습니다. 말씀에 대한 자세가 곧 나의 믿음 그 자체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그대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확신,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때문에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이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나에게 있는가? 우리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은 겸손하시고 온유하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 예수님, 그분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어린 새끼를, 새끼 나귀를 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왕이신 그분, 무엇이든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그분이 그 당신의 뜻을 이루는 방법은 겸손함과 온유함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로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배우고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한평생 삶을 통하여서 예수님처럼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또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오늘 본문 말씀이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주인도 우리의 인생의 주도 예수님이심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이 주님의 것입니다 고백을 하면서도 실제로 나의 삶이 주님의 삶이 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때문에 새 생명 얻고 주님 때문에 새로운 존재가 된 우리라는 것을 내가 확신한다면 이제는 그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까지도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이 주님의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지 못할 때가 많은 우리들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내가 서겠다, 주가 서시겠다, 그렇게 말씀할 때에 즉시 보내는 이런 자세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부끄러운 존재지만 우리의 삶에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확신을 하면서 그 주님의 우리가 얼마나 응답하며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보잘것없는 우리 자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이지만은 주님 되시께서 내가 서겠다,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서시겠다고 할 때에 기쁘게 응답하고 주님 여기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이고 요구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위하여서 고난의 길, 죽음의 길인 줄 아시면서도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올라가셨던 그 모습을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마음에 깊이 새겨보면서 이 주님 때문에 받은 우리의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놀랍고 감당할 수 없고 한량없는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지만 그 은혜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반응하고 있는가, 말씀을 생각할 때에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우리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의 주가 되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확인하면서 주님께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를 부르신 그 주님, 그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대로 주님처럼 닮고 주님이 행하신 것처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에 더욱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 주님을 닮게 하옵소서. 주님처럼 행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소원과 꿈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